여러분, 저 무슨 소원 빌었는지 궁금하시죠? 안 알려줄 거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늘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건일이 형 인사 한번 할까요?
이렇게
자, 오랜만에 간만에 찾아왔다.
간만에 왜?
찾아왔다. 안녕하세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입니다. 자, 뽀뽀할까요 이제?
이렇게 우리 항상 하는 거
자,
잠시만.
있죠.
자, 사실 사실 오드가 방금 할 말이 있다 했어요.
아 잠시만, 근데 나 할 말, 나 할 말 있어. 오늘 새벽에 했잖아.
살살 해달래요.
아, 살살.
살살.
자, 해봤는데 이건 즐겨야 돼.
살살 해달래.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너 여기.
여기밖에 여기 여기밖에 없는.
아, 나는 시작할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야, 방금 뭐야?
<laughs>
너지 너지. 아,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
느껴봐야 안다.
감사해.
백 번 말해도 한 번 느끼면.
몸둘 바를 모르겠어.
음.
주, 몸둘 바를 모르는 거 표현해봐.
보여 표현해줘. 몸둘 바 너 나랑 표현했다.
몸둘 바를 모르겠다를
몸둘 바 모르는 거
진짜 빌드업
표현해봐.
표현해줘.
대단하다.
내가 아직 공중부양까지 못해가지고.
자, 몸둘 바를 모른다.
몸둘 바를 모르겠다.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공중부양이 내가 아직 안.
우리가 공중부양을 시켜주자.
어.
아, 몸둘 바를 모르겠다.
아, 몸둘 바를 모르겠다.
케이크 한 조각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 여기 두 조각은 두 조각은 여러분 거.
여러분, 케이크가 여러분들 거예요.
빨개 드십시오.
모두가 드린대요.
아, 이거 이거 한 입에 다 넣으셔야 되는데 괜찮겠어요?
지금 지금 빨리 포크, 포크, 포크 드세요.
이거는 아직 한 명밖에 안 주긴 했거든요.
아, 아니 난 난 이게 선물이야 지금.
선물을 한 명은 주고 있고요.
네.
지, 지금 제 몸에 있거든요.
누가 해줬을지 여러분 맞춰보세요.
보시면 방금 질문을 한 사람이 줬는데요.
<laughs> 조용히 해!
자기가 자기가 줬으니까
홍진이!
조용히 하라고!
홍진이!
생일을 내고 싶은 거지.
조용히 해!
나 오늘 생일 브이앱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티를 내줘야죠.
아, 아주 뿌듯합니다. 예?
그리고 주연이도 지금 주고 있고요.
네, 지금 열심히 주는 중입니다.
어, 아까 저도 해줬는데 그럼 저 생일 선물은 이미 끝난 거예요?
미리 줬죠.
안 돼요!
야, 너 빨리 생일 빨리 맞아줘. 다 끝난 거야 설마? 너 나갈 때까지 해줘야지. 그 정도 그 정도는
뭐를?
생일 선물.
아, 난 이미 끝났다고 생각을 했어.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 좋아 좋아.
아, 이미 사실 준비하는 게 있어요. 저는 오늘 밤이 끝나기 전에 주려고. 네,
음.
어.
이제 이거 끝나면 준비하러 갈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갑, 갑자기 갑자기
야, 그렇게 나쁜 사람 만들지 마. 나 택배로 시켰는데 그거를 승민이가 픽업해가지고 내 방에 놔뒀었어.
진짜요?
넌 이미 내 생일 선, 너 선물을 봤어, 너가. 그래서 기, 기대해도 됩니다.
사실 이 목걸이도 정수 형이 깔 때 저거 봤거든요. 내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 진짜로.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셋, 넷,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셋, 넷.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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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마지막!
저 그때 인스타로 보라색 아이템 얼마나 있는지 올렸었는데 제가 또 세봤거든요. 모자 하나, 비니 하나, 후드티 두 개, 반팔 두 개, 반팔 하나, 또 반팔 하나 주고.
왜 이렇게 많아졌었어요?
이대로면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
보라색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예뻐서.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없을 수도 있지.
음.
그치 그치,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없지.
좋아하는 이유가 없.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좋아합니다.
와, 이걸 이렇게.
와.
잘 컸어.
빌드업이 상당한 걸?
그러니까 요즘 공부하더니만.
저는 이제 여덟 시에 곧 수업이 있어서 저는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딜 도망가!
다음 준한스.
저도 티엠아이 하나 있습니다. 토토로 보다 왔어요.
다 장면 나올 때마다 내가 <laughs> 대사 다 말해.
대사 doubling 하면서 스포도 하고.
동시 동시 doubling.
Doubling 스포는 과연 스포일까 아닐까에 대하여 토론을 해볼까요?
<laughs> 잠 doubling을 동시에 한 거면 스포는 아니지.
그러니까 예.
맞죠? 스포 아니죠?
다만 다만 몰입도가 떨어지지.
스포 아니죠? 남자 꼬마애가 우산을 버리고 도망간다!
어.
딱 그 장면이 있었는데 버리고 도망가는 동시에 우산을 버리고 도망간다!
어, 어.
하면서
내가 토토로를 안 봐서 그런데 원래 내, 나레이션이 그렇게 나와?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아니요.
아, 없어.
나레이션 제가 감, 감독처럼 그냥
그냥 그냥 나온 동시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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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연기할 때
우산을 도망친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 캐릭터가 하는 대사를 너가 동시에 같이 빡 쳐준 게 아니라 그 그것도 하면서 우산을 버리고 도망간다.
그것도 하면서 이제 동작을 장면을 설명해 주면서
<laughs> 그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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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는 거야, 그거를?
정수 형이 처음 본댔는데 정수 형이 스포를 굉장히 싫어한단 말이에요.
아, 어. 아.
<laughs> 싫어하는 것도 해줘야지.
맞아, 맞아.
그렇지, 싫어하는 건 해줘야지.
널 그.
굉장히 미안할 수 있는데 어젯밤에 승리가 생일인 걸 몰랐어.
다들 포크 하나씩 들어주세요.
아니 이틀 전엔 알았거든. 근데 어제는 몰랐어. 이틀 전엔 알았어.
근데 근데 나 나도
잠깐만, 잠깐만.
자, 니 티엠아이, 니 티엠아이, 니 티엠아이.
여기서, 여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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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너도 생일 모른다.
아니야, 근데 정수영 건 나 알아.
너 너 너 알잖아 나도.
아, 정수 거 알아? 너 왜 정수영 건 알아?
내 생일 모를 때 어디에 전화해야 돼?
일일사지.
일월 십일일.
일월 십이일.
야, 야, 이거 진심으로 포크 하나씩 들어주세요.
우리 지석, 야, 나, 우리 지석이 일월 십사일, 오드 유월 십일일, 정수 유월 십오일.
맞죠? 유월 이십육일. 어?
아닌가?
어, 내가 내가 해볼게. 일일사, 일일사, 육일일, 육이육, 칠이사, 팔팔,
이십육일이야. 아, 미안. 오. 팔이육, 팔이육, 팔이육.
나 나 알아, 나 알아, 나 팔일팔이야, 팔일팔.
팔이육이야? 이팔 아니야?
팔일팔 맞지?
이팔 맞아.
아,
이팔.
와.
이팔 그다음에 팔일팔? 맞지 맞지 맞지?
틀렸어, 틀렸어.
아니 네가 이팔이랬잖아.
팔일팔이야, 팔일팔.
팔이육이야?
요즘 운동에 드디어 재미를 찾아가지고 우리 오드 씨가 저를 따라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최근에 인스타그램 사진을 보면 일부러 좀 팔 근육을 굉장히 좀 부각되게 찍은 사진이 있거든요.
아. 멈춰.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보, 아무튼
야, 선글라스 좀 빌려줘 나도.
자, 한쪽 껴.
그리고 요즘 저희가 승민 오드 놀리고 있는 게 있는데 승민이 따라잡기라고 여기를 두 번씩 걷어주면 승민이 따라잡기가 되거든요.
오늘은 좀 과하게 세 번 했거든요.
어.
어.
팔도
야, 우리 오늘 승민이 생일이니까 다 승민이처럼 해주자. 승민이 따라잡기.
너는 한 넌 열 번 접어야 될 거야.
너는 뭐야?
난 좀, 난 긴팔인데. 난, 난, 난 일단 올리고 있을게.
가능. 가능.
아!
가끔씩 이제 승민이 몰래 승민이 화장실 간 사이에 다 같이 이렇게 롤업하고 기다리고 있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모두 당신의 엠비티아이는 섹시입니까?
섹시는, 섹시는 저예요.
씨유티 아니었어요?
아니요, 저 에스 이 엑스 와이였어요. 네.
그럼 제가 씨유이티 할게요.
아, C U E T.
씨유아이.
이티입니까?
야, 이.
당신은 그냥 이티입니까?
왜냐면
야, 야, 너 왜 이렇게 예능감이 좋아졌니, 가온아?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준한 씨 피곤하신가요?
기다리고 있을게.
원래 평소 텐션 아닙니까?
맞아. 그냥 지켜보는 준한.
어, 굉장히 어, 굉장히 침을 하고 계시는데. 원래 평소 텐션 아닙니까?
책을 좋아하세요? 저 죄송해요.
아니, 저 승민이 책 읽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일을 해야 하는가?
아니 근데 되게 좋은 책이란 말이야.
가장 감명 깊었었던 게 뭐가 있을까요?
승민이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 뭐냐? 강아지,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고양이 더 좋아하세요? 강아지 더 좋아하세요?
저는 건일이 형이요.
어, 만약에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다면 고양이 키우실 거예요? 강아지 키우실 거예요? 아, 난
우리가 우리가 동물이 됐다 네 명이. 내 중에 누구 키울래?
그러니까 너는 시끄럽고 얘는 말만 어 똑같아.
야, 솔직히 어.
<laughs> 성격만 봤을 때는 고양이 강아지 아니야?
아무튼 시끄럽고
그지? 약간 조용한데 막 좋아하는 거는 막 어, 개.
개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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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냥이.
아, 어, 개. 아, 나는 그냥 강아지 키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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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근데 근데 이 세상에서는 이 내 내 강아지밖에 없어.
나 이입하고 싶지 않아.
그냥 이주연이란 동물이 있고 박가온, 형준한, 건일구 이렇게 있어.
어.
네, 그 다음에
아, 아, 아,
에이, 생일이니까.
아, 생일이니까 생일이니까 생일이니까.
자, 그러면 하트 하면서 사랑합니다 하면서 이제 저의 개인 브이앱으로 다시 전환을 해볼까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꽉 잡고 있어. 꽉 잡고 있어.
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Oh my God. 야, 나, 야, 나, 나 내 생일이 무서워져.
도망가!
내 생일이 무서워져.
여러분 안녕!